민선 제7대 김홍섭 인천중구청장 취임식이 중구청 월디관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짜장면 박물관의 제1회 특별전 짜라짜짜 추억을 먹다 전이 개최됐습니다. 2012년 제3회 중구보육정책위원회가 개최됐습니다. 12월 26일 한중문화관에서 중구 자원봉사자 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중구문화회관에서 제9회 중구구립여성합창단의 정기연주회가 열렸습니다. 인천중구뉴스 시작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3년 계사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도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첫 소식입니다. 민선 5기 제7대 인천중구청장으로 당선된 김홍섭 중구청장의 취임식이 개최됐습니다. 보도에 권재일 기자입니다.
12월 19일 재보궐선거에서 인천 중구청장으로 당선된 민선 5기 제7대 김홍섭 중구청장의 취임식이 12월 21일 중구청 월디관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취임식은 구민 및 직원 등 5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식 선언과 국민의례 그리고 신임 구청장의 약력 소개 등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취임 선서에서 김홍섭 구청장은 법령을 준수하고 주민의 복리 증진 및 지역사회의 발전과 국가시책의 구현을 위해 중구청장으로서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한다고 말했습니다. 아울러 취임사를 통해 구민들이 풍요로운 삶과 세계인이 사랑하는 중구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 중구의 600여 직원들과 혼신의 노력을 기울이겠다는 의지를 밝히며 앞으로의 구정 운영 방향을 설명했습니다. 이후에는 취임 축하 꽃다발 전달식에 이어 축하 메시지 낭독과 함께 중구 여성합창단의 축가로 신임 구청장의 당선을 축하했습니다. 한편 민선 구청장을 두 번 역임한 김홍섭 구청장은 중구 영종 출신으로 경기대학교 교정학과를 졸업하고 제3대 인천시의원을 지내기도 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권재일입니다.
우리나라 짜장라면의 역사를 볼 수 있는 전시회가 인천 중구 짜장면 박물관에서 열렸습니다. 보도에 권재일 기자입니다.
인천 중구는 12월 22일 인천 차이나타운에 위치한 짜장면 박물관에서 김홍섭 중구청장이 참석한 가운데 제1회 특별전 짜장라면의 역사 짜라짜짜 추억을 먹다전 개막식을 개최했습니다. 짜장면 박물관은 인천 중구가 옛 공화춘 건물을 활용해 조성한 박물관으로 지난 4월 개관한 이후 현재 약 15만 명의 관람객들이 방문하고 있는 차이나타운의 대표적인 테마 박물관입니다. 중구시설관리공단이 주최한 이번 전시회는 국내에서 처음으로 출시됐던 1970년대 삼양 짜장라면을 시작으로 다양한 짜장라면이 시대별로 전시돼 있어 짜장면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향후 짜장면의 미래 변화까지 예측할 수 있는 재미와 정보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번 특별전의 제1전시는 짜장라면의 탄생 이야기, 제2전시는 국내 최초 짜장라면의 탄생 과정을 담고 있으며 그 외에도 국내 짜장라면과 관련된 다양한 스토리와 관련 자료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3월 31일까지 계속되는 이번 특별전 짜라짜짜 추억을 먹다전은 국민 메뉴인 짜장라면을 테마로 중장년층에게는 향수를, 젊은 층에게는 흥미와 옛 자료에 대한 소중함을 심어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권재일입니다.
제18대 대통령 선거와 인천 중구청장 보궐선거 투표가 동시에 실시된 12월 19일 중구의 한중문화관에 설치된 투표소를 다녀왔습니다. 제18대 대통령 선거와 인천 중구청장 보궐선거가 동시에 실시된 12월 19일 오전 6시부터 투표가 일제히 시작됐습니다. 중구의 각 동에 마련된 투표소에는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려는 유권자의 발길이 꾸준하게 이어졌으며 차분한 분위기 속에서 투표가 진행됐습니다. 특히 이날 대선과 함께 치러진 중구청장 보궐선거에는 재선을 노리는 새누리당 김홍섭 후보와 민주통합당 강성구 후보가 경합을 벌였습니다. 신흥초등학교 등 총 36개소에서 개표가 이뤄졌으며 중구는 70.7%의 투표율을 기록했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인천 지역 최종 투표율은 74%로 전국 평균보다는 낮았으나 충남과 제주, 강원보단 높았습니다. 한편 이번 18대 대통령은 새누리당 박근혜 후보가, 민선 5기 제7대 중구청장은 새누리당 김홍섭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2012년 제3회 중구보육정책위원회가 개최됐습니다. 12월 17일 중구청 본관 2층 상황실에서 제4기 중구보육정책위원회 위원 14명이 참석한 가운데 2012년 제3회 중구보육정책위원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위원회는 곽하영 위원장의 개회 선언을 시작으로 주요 안건 상정과 신청자 사업소견 발표 및 위원들의 질의 답변을 통해 심사하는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이날은 구립 운남 어린이집의 신규 위탁 안건을 논의하는 중에 신청자들의 운영계획서와 운영 철학 등이 주로 질문됐고 장애 어린이를 포함한 통합과정 운영이 가능한지에 대한 질의 답변이 집중적으로 이뤄졌습니다. 이 밖에도 구립바다 어린이집 재위탁에 대한 논의가 진행됐으며 심사 배점표에 따라 결과를 집계하고 발표했습니다. 이번에 진행된 보육정책위원회는 3회째 열리는 것으로 중구는 독창적이고 경쟁력 있는 보육 서비스를 위해 심도 있고 다양한 정책 추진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12월 26일 한중문화관에서 중구 자원봉사자 대회가 개최됐습니다. 황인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12월 26일 한중문화관에서 김홍섭 중구청장이 참석한 가운데 중구 자원봉사자 대회가 열렸습니다. 제7회 자원봉사자의 날을 맞이해 열린 이번 대회는 중구 자원봉사센터가 개소한 지 10주년을 기념하는 의미로 한중문화관 4층 대공연장에서 1부와 2부로 나누어 개최됐습니다. K-팝 아이돌 팝핀과 퓨전 품바, 퍼포먼스 등 식전 축하 공연을 시작으로 열린 이날 대회는 2012년 한 해 동안의 자원봉사자 활동 영상물 상영을 비롯해 많은 주요 내외빈의 축사 및 격려사가 이어졌습니다. 이어 우수자원봉사자 시상과 공로패 및 봉사원 배지 전달식이 진행됐으며 이날 김홍섭 중구청장은 격려사에서 자원봉사에 대한 관심과 참여를 유도해 따뜻하고 살기 좋은 중구를 만드는 데 더욱 앞장서 달라고 당부의 말을 전했습니다. 한편 2부 행사에서는 신대승 자원봉사자의 사회로 화합의 장이 열려 중구 자원봉사센터가 그동안 함께해온 10년과 앞으로 함께할 100년을 약속하며 마음을 나누는 따뜻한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황인입니다.
갈수록 높아지는 여성과 아동범죄에 대한 지역사회 차원의 안전망 구축을 논의하기 위해 지역연대 운영위원회가 개최됐습니다. 12월 18일 중구청 서별관 회의실에서 2012년 하반기 아동 및 여성보호 지역연대 운영위원회의 결과 보고가 진행됐습니다. 공동위원장을 맡은 성능모 중구가정폭력상담소장의 주재로 열린 이날 위원회에는 아동 및 여성보호 지역연대위원 6명이 참석했으며 위원 변경에 따른 위원 위촉장 수여와 참석위원 소개에 이어 2012년 하반기 추진사업 보고와 사업계획 설명이 진행됐습니다. 2013년도에 인천시에서 초등학교 4학년을 대상으로 성폭력 예방교육을 실시할 예정인 만큼 중구는 시와 중복되지 않는 범위에서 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20세 이전까지 모든 학생들이 최대 2회 이상 성폭력 예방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하자고 의견을 모았습니다. 특히 이기원 위원은 아동 안전지도 제작과 관련해서 프로그램에 대한 호응도는 좋으나 교육 시간이 길다는 단점을 보완할 수 있도록 사전 조정이 필요하다는 건의사항을 전달했습니다. 운영위원회는 앞으로도 아동 여성폭력 보호를 위한 지역연대를 통해 발전 방안을 모색하는 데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중구문화회관에서 제9회 중구구립여성합창단의 정기연주회가 열렸습니다. 겨울밤에 정취가 묻어나는 아름다운 갯골 유수지 건너 중구문화회관에서 12월 27일 저녁 중구 구립여성합창단의 정기연주회가 열렸습니다. 9회째를 맞이한 이번 정기연주회는 지난 9월에 새롭게 개관한 중구문화회관의 대공연장에서 열려 보다 많은 시민들이 편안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번 연주회는 최경훈 지휘자의 지휘로 미사곡, 먼 후일, 가로수 그늘 아래 서면 등의 곡들과 최준 학생의 판소리와 어우러진 피아노 독주, 또한 클래식의 대중화를 위해 400회 이상 찾아가는 연주회를 펼쳐온 더 프렌즈 팀이 게스트로 출연해 감동을 전하는 환상의 하모니를 선사했습니다. 이날 자리를 함께한 김홍섭 중구청장은 문화회관을 음악으로 가득 채워 연말을 아름답게 마무리하고 희망찬 새해를 맞이하는 주민 화합의 장이 되었길 바란다고 축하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한편 중구구립 여성합창단은 지난 2002년 창단 이후 음악을 매개로 해 중구의 주요 행사에 참여해서 각계각층의 따뜻한 위로와 희망을 전하는 다양한 공연을 펼쳐오고 있습니다. 2012 월드 커뮤니티 센터 서비스 마인드 교육이 중구 보훈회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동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천 중구청이 주최하고 인천광역시 관광협회가 주관한 가운데 12월 17일 2012 월드 커뮤니티 센터 서비스 마인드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교육은 중구를 방문하는 국내외 관광객들에게 관광 중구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고 중구를 다시 찾을 수 있도록 월드 커뮤니티 센터 직원들의 서비스 마인드를 고취하기 위한 목적으로 실시됐습니다. 중구 보훈회관 대강당에서 5시간 동안 실시된 이번 교육은 한광일 박사가 유머 화술 교육이란 주제와 스트레스 관리, 고객 응대 및 소통과 긍정의 힘에 대해서 유쾌한 내용으로 교육을 펼쳤습니다. 한광일 박사는 웃음 치료에 관한 TV 출연은 물론 많은 특강을 통해 잘 알려져 있으며 사단법인 국제웃음치료협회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한편 월드커뮤니티 센터는 중구의 자유공원 길목에 위치해 있으며 중구를 찾는 국내외 관광객들에게 각종 편의를 제공하고 세계 다문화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자 조성된 관광객 쉼터입니다. 인천 중구뉴스 이동준입니다.
중구 월디장학회의 2012년도 장학생 장학증서 수여식이 개최됐습니다. 보도에 권재희 기자입니다.
12월 26일 중구청 소회의실에서 2012년도 월디장학회 장학생 장학증서 수여식이 개최됐습니다. 이날 수여식에는 김홍섭 중구청장을 비롯해 중구 월디장학회 김상준 이사장과 이사, 그리고 2012년도에 선발된 장학생 및 학부모 등 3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2010년 설립된 중구 월디장학회는 지역 우수인재 육성과 구도심 지역의 교육 발전 및 지역 활성화에 기여할 목적으로 설립됐으며 중구청 출연금과 민간 출연금을 합한 2012년 12월 현재 약 85억 원의 장학기금이 조성됐고 올해 첫 장학생을 배출했습니다.
이번에 선발된 장학생 11명에게는 장학증서와 2,900만 원의 장학금이 수여됐으며 김홍섭 중구청장은 축사를 통해 지역의 우수 인재들이 중구 구민으로서 자긍심을 가지고 창의적 글로벌 리더로 성장할 수 있도록 더 많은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중구에서 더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인재가 되어 저도 장학금을 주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또한 월디장학회의 활성화를 통해 지속적으로 지역의 교육 수준을 향상시켜 나갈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권재일입니다.
중구의 사회적 기업 워크숍이 중구청 월디관에서 개최됐습니다. 권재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12월 27일 중구청 월디관 4층 회의실에서 사회적 기업 창업을 준비하고 있는 예비 창업가와 중구 관내 사회적 기업 대표 등 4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중구 사회적 기업 워크숍이 개최됐습니다. 이번 워크숍은 인천고용센터의 조영식 강사가 일자리 창출 지원 사업과 사업개발비 지원 사업의 시행 지침에 관해 특강을 진행했습니다. 주요 내용으로 청소업종과 같은 중복적인 사회적 기업 인증에 대한 제한과 공공기관의 의무구매 확대 등 2013년도에 변화되는 사회적 기업과 관련된 정책들을 소개했습니다. 특히 중구형 사회적 기업가를 비롯해 청년 창업가 수상자 등 예비 창업가들에게 사회적 기업을 운영할 때의 주의점과 해결 방법 등에 대한 실질적인 강의가 제공돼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워크숍을 마친 참석자들은 오찬 및 업무 연찬 자리에서 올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내년에도 잘 준비해서 중구의 사회적 기업들이 보다 많은 발전을 이루는 데 적극 노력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권재일입니다.
단신입니다. 한국마사회 인천지점과 성미가엘 종합사회복지관은 12월 22일 중구 지역 내 취약계층의 행복하고 안전한 생활 지원을 위해 수리수리 러브하우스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중구 지역 내에 위치하고 있으면서 봉사활동과 후원에 앞장서온 한국마사회 인천지점이 무료 예식지원 사업 목적 후원금으로 70만 원과 주거환경 개선 사업 목적으로 150만 원을 후원하면서 성사됐습니다. 이번 후원금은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결혼식을 올리지 못했던 방모 가정을 도와 행복한 웨딩마치를 지원했고, 지붕 누수와 벽체 균열 등으로 안전을 위협받았던 쪽방촌 내 방모 어르신과 정모 어르신 댁의 주거시설을 보강하는 등 행복한 나눔의 실천으로 더욱 따뜻한 연말을 선물했습니다. 인천광역시와 인천기술인력개발센터가 2013년 지역 공동훈련 신입생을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직업훈련 사업의 수료생들은 인천상공회의소 회원사 및 약정 체결 기업과 연계를 통해 100% 취업을 목표로 훈련받게 됩니다. 2013년 구직자 대상 훈련생 모집은 1년과 2년 과정 18개이며 그 외에도 17개 단기 과정 및 재직자 대상 훈련 과정은 수시로 모집할 계획입니다.
인천기술인력개발센터는 중구 관내 지역의 많은 참여를 독려하기 위해 지역 공동훈련사업 원서 접수 시 중구청 추천서를 지참할 경우 면접 후 우선 선정권을 부여한다고 밝혔습니다. 훈련비는 전액 무료이고 월 20만 원의 훈련수당 및 중식이 제공됩니다. 2013년 2월까지 모집 중인 훈련생의 지원 자격은 각 과정별로 상이하며 기타 궁금한 사항은 인천기술인력개발센터 능력개발처로 문의하시면 자세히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중구는 지난 26일 경동에 위치한 시크릿 마리아에서 정년을 맞은 환경미화원들의 그간의 노고를 격려하기 위한 정년 퇴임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퇴임식은 정년을 맞은 환경미화원 6명과 그 가족, 동료 직원, 공무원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공로패 및 부상품 수여, 구청장 격려사, 퇴직자 대표의 퇴임사, 기념촬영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김홍섭 구청장은 인사말을 통해 새벽 찬이슬을 맞으며 묵묵히 맡은 바 소임을 다해왔던 여러분들의 노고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린다며 공직에서는 정년퇴직하지만 이제 새롭게 시작되는 제2의 인생도 열심히 아름답게 만들어 나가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번에 퇴임한 미화원은 신흥동에서 근무한 강기봉 씨를 비롯해 김건태 씨, 김정근 씨, 김영범 씨, 박윤기 씨, 방성춘 씨 등 총 6명입니다. 중구시설관리공단에서 지역 주민의 건강증진 도모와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운영하고 있는 중구국민체육센터가 겨울에도 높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새벽 6시부터 저녁 10시까지 운영 중인 실내 수영장은 아쿠아로빅을 비롯해 월 35,000원부터 52,800원까지 저렴한 이용료로 많은 시민들이 찾고 있습니다. 또한 그동안 학업으로 소홀했던 학생들의 건강관리를 위한 수영 겨울방학 특강이 2013년 1월 2일부터 31일까지 운영됩니다. 이 밖에 헬스장 방문 시 무료 체성분 분석을 받을 수 있으며 매달 20일부터 말일까지 인터넷 및 방문 접수를 통해 수영과 헬스 및 골프 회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공단 관계자는 시민들에게 건강과 행복을 주는 삶의 청양제 역할은 물론 문화와 연계한 생활체육을 통해 중구의 대표적 생활문화체육 공간으로 자리 잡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인천중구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